Semiotics, 기호학입니다. 수학, 과학, 기호학, 물리학, 경제학 이런 학자로 끝나는 애들은 S로 끝났어도 단수 취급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일 번 문제로 어법으로 R 이렇게 나올 수도 있어요. is가 정답입니다. 기호의 이론이 기호학입니다. Simply put 하면 간단히 말하면 이런 뜻이 돼요. 다른 말로 in short 이래도 돼요. In short 그래도 다른 말로 아, 간단히 말하면 이런 뜻이 돼요. 기호입니다. 사인은 기호. 기호는 something 뭐냐면 어떤 것이냐면 얘가 동사고 얘가 주격관계대명사고 선행명사가 something이에요. 다른 무언가를 나타내는 거예요. Here is 여기에 예가 하나 있습니다. Look out of 밖에 창문 밖을 보자. 그리고 나무를 하나 찾아보자. 되어라. 모든 종류의 신호가 있다. 기호가 있다. 그것에 해당하는 기호가 있다. 너가 looking 바라보고 있다. 전치사 뒤에 목적어가 없어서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 선행사는 바로 that thing이에요. 그것 이렇게 해석하시면 돼요. 그것. 네가 바라보고 있는 목간대 바로 그것에 해당하는 모든 종류의 신호가 있다고요. 여러분들이 나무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 나무를 향한 신호가 되게 많아요. 우리의 말도 있죠. <clears throat> 내가 나무 그림을 그리면 그것도 기호죠. 그렇죠? 내가 손가락질해도 그렇죠. 내가 노래를 불러도 그렇죠. 시를 써도 그렇죠. 그림을 그려도 그렇죠. <gasps> 종류가 굉장히 많네. 이해가 된 거예요? 음. 얘는 신호들이니까 얘 신호예요. 신호들 중에 하나는 얘가 주어고 얘가 동사죠. 자체라는 뜻 자체. 나무라는 단어 자체가 신호예요. 첫 번째. 나무는 나무예요. 그렇죠? 영어로 적으면 뭐예요? T R E E. 요거 자체가 신호죠. 그럼 몇 개의 문자예요? Four letters 문자라는 뜻이에요. 몇 개 문자? 네 개의 문자죠. 페이지에 아 적힌인데 적인이라고 적었네요. 죄송해요. 적힌. 적혀있는 이란 뜻이에요. 그 문자가 선행사죠. 문자는 적는 거에 적힌 거예요. 적힌 거죠. 과거분사라고요. 적혀진 이란 뜻이에요. 적힌 이렇게 된 거죠. 이해됐죠? 요게 이제 기호예요. 첫 번째 기호. 그럼 다른 기호가 또 있겠죠. 지금 우리 뭐에 대해서 이야기했죠? 모든 종류의 기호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다른 기호는 spoken, 두 번째 쓴 거 아니면 뭐예요? Spoken. 말로 된 나무죠. 나무 이거예요. 다른 기호는 다른 기호는 나무에 대한 드로잉 뭐예요? 그림인 거예요. 나무에 대한 뭐예요? 그림인 거예요.
작은 플라스틱 장난감 나무도 뭐예요? 기호인 거예요. 나무에 대해서. 이해가 됐죠? 자, 여기까지 이제 여러 종류의 기호가 있는데, 그러나, 그러나는 이제 뭐 아니에요, 뭐가 잘못됐어요, 그게 아니라 그런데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런데 근데 있잖아, 이거 할 때 그냥 근데 이런 거죠. 연결사 집어넣으면 어렵겠죠. 어? 이거 뭐 추가된 거 같고 뭐 더 게다가 넣어도 될 것 같고 막 이렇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러나 이런 건 별표예요. 왜? 우리의 상식에 벗어나는 연결사라고요. 또 다른 기호는 우리의 뭐라고요? 몸짓도 기호인 거예요. 됐죠? 음. 만약에 여러분들이 만약에 여러분들이 몸짓놀이를 하고 있다면, 그리고 똑바로 서 있는다면, with, 우리 이런 거 배운 적 있죠? with 목적어, 목적격 보어 이렇게요. 이런 거 배운 적 있죠? 그렇죠? 배운 적 있죠? 그럼 목적격 보어에 부사가 들어가도 되고 전치사 명사가, 아, 물론 물론 형용사 들어가도 되고 분사 들어, 근데 우리 지금 여기 있는 것만 하자고. with, your leg이 목적어. 그럼 누가 목적 보어야? together. 그 다음 두 번째 목적어는 누구야? arms. 그 다음 목적격 보어는 누구야? spread, 펼쳐진. 이렇게 되는 거라고. 그럼 해석을 해볼게. 너의 다리를 뭐 한 채로? 모은 채로. 너의 팔은 뭐 한 채로? 펼친 채로. 무슨 자로? V자로. 너의 어디 위로? 머리 위로. 요까지 이해됐어요? 이렇게 몸짓놀이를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몸짓놀이를 지금 하고 있는 거. 몸짓놀이. 그죠? 자, 이렇게 한 거죠, 선생님. 이렇게. 이거 뭐예요, 지금 선생님? 나무. 그렇죠? 이렇게 뭐예요, 지금? 나무. 이거, 이거 표시한 거라고요. 그러니까 이, 이 문장을 집어넣은 거예요. 이해가 된 거죠? 너의 팀은, 팀은 몸짓놀이니까 맞추는 거니까 팀이. 네가 뭐 하고 있는 걸 표현하고 있어. 뭐를? 나무를 표현하는 걸 알아차릴 수 있다고요. 그럼 여기에 있는 yet과 여기에 있는 so를 합쳐서 연결사로 출제해도 되죠. 변형 문제 선생님이 다 만들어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틀리지 마세요. 그런데 신호는 뭐를 띠기도 해요? 말, 이미지, 소리, 몸짓, 물체, 심지어는 생각의 뭐를 띈다고요? 형태를 띄어요. 자, 생각이라고 하는 것은 즉, 즉, 뭔 거예요? 즉, 생각인 거예요. 뭐에 대한 생각? 나무에 대한 생각. generated. 머릿속에서 생성된 거 맞죠? 머릿속에서 생성된, 생겨난 나무라는 생각. 이것도 기호인 거예요. 내 머릿속에 내가 나무 이렇게 생각하는 것도 기호라고요.
이해가 된 거죠? 자, 뭐 함으로써 그랬다 그랬죠? 뭐 함으로써? Looking out of. 내다봄으로써. 자, 그러면 얘가 주어, 얘가 동사 이러면 되죠. 창문 밖으로 by 동명사 바라봄으로써 너의 머릿속에 생겨난 나무라는 생각도 기호입니다. 이렇게요. 됐나요? But 그런데 그런데 거의 모든 것들은, 거의 모든 물체가 기호가 될 수 있는 무슨 성을 갖고 있다? 잠재성이 있지만 이렇게 된 거예요. 근데 안 된다? 이런 얘기 하려고 하는 건가? 거의 모든 것이 기호가 될 수 있는 잠재성은 있지만 그러나예요. 얘의 뜻이 뭐라고요? 그러나라고. 그러나. 그러나 그것은 그것은 오직 기능한다. 예전은 뭐로? 뭐로? 기호로. 조건이 있대요. If 만약에 어떤 경우만, 그것이 뭐로 해석될 때만, 기호로 해석될 때만. 자, 해볼게요. 기호가 될 수 있는 거의 모든 것은 잠재성을 갖고 있지만 조건 기호로 뭐 될 때만, 기호로 뭐 될 때만, 해석될 때만 가능하다고요.